저희 애는 4살이고 친언니는 초등학생 2명 키우고 있어요. 며칠 전 언니 집에 잠시 들렀을 때 문득 조카들이 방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모한테는 세뱃돈 얼마 달라고 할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둘이 속닥속닥 대화를 나누는 모습에 순간 기분이 상했습니다. 요즘 애들은 세뱃돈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네. 돈에 대한 버릇부터 고쳐줘야겠어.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며 다짐을 했어요. 아이들이 방에서 나오자마자 저는 미안한 척하며 말했죠. 얘들아, 이모가 요즘 돈을 잘 못 벌어서 이번 설에는 세뱃돈을 줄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런데 예상 밖의 대답이 돌아왔어요.
괜찮아요, 이모.
그러면서 아이들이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니 10,000원짜리 한 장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저희 돈 엄청 많아요. 이거 응응이 세뱃돈 좀 주세요.
순간 멍해졌습니다. 알고 보니 아이들이 방에서 대화하던 건 자신들이 모아둔 돈으로 제 아이에게 세뱃돈을 주려고 액수를 정하고 있던 거였어요.
이모 왔으니까 응응이 세뱃돈 얼마가 좋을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라고 했던 거였더라고요. 그제야 모든 상황이 이해되었고 제가 아이들의 말을 오해하고 나쁘게 생각했던 게 너무나 부끄러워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우리 애기 세뱃돈 주려고 했구나. 너무 기특하다. 그런데 너희가 준 건 마음만 받을게. 이모가 줄게. 저는 진짜 감동받아서 통 크게 조카들에게 세뱃돈 주고 왔네요. 조카들의 순수한 마음과 배려가 하루 종일 가슴에 남았습니다. 어른인 제가 오히려 많은 것을 배우는 설날이네요.